해군 고위 관리가 지금 중국이 올해 안에 대만을 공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해군에서 작전관리국장을 맡고 있는 마이클 길데이, 지금 이제 이분인데요. 아, 이분, 이분이 이분입니다. 마이클 길데이 제독인데요. 이 제독이 지난주에 애틀랜틱 카운슬이라는 싱크탱크가 주최한 행사에서 이렇게 좌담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Commanders Series라고 여기 제목에 보이시죠? 이 Commanders Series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commander들, 사령관들을 인터뷰하는 그러한 시리즈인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출연을 해서 한 1시간 좀 안 되게 인터뷰를 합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중국을 적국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중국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당 부분 있었던 건데요. 그 시 주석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사람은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에 강하다라는 거를 여러 차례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이십 년 동안 본 것은 그들이 그것에 대해 이행할 것이라고 말한 것보다 일찍 모든 약속을 이행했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뭐 이거 하겠다라고 특히 이제 시진핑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어떠한 계획들을 발표를 하면 실제로 그 발표했을 때 언제까지 이거 하겠다라고 얘기했던 것보다 빨리 그 목표들을 달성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보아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적국을 과소평가하지 않는 것은 장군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적국들을 파악하고 있어 보여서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 중국을 우리가 과대평가할 필요까지는 없을지 모르나 하지만 절대 과소평가해서 안 된다라는 이야기는 해도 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이 미 해군이 이렇게 중국에 대해서 절대 과소평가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다. 마크 밀리 장군도 합참의장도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말에 했던 이야기인데요. 차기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대회가 열리고 당 지도부가 선출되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기대하고 그렇게 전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유에스엔아이 뉴스가 그렇게 보도를 했었는데 이게 작년 유월에 예상했던 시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뭐냐 하면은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대회가 얼마 전에 끝났죠. 그 자리에서 시진핑을 이제 삼 연임을 시켰습니다. 오 년 단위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오 년 단위로 어, 총서기 임명을 하는데 이번에 십 년 채우고 지금 또 세 번째 임기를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중국은 연임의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투표만 받으면은 그러면은 뭐 죽을 때까지 그냥 혼자 계속 독재할 수 있는 이건 거의 독재 수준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지금 봐야 되는 거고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 푸틴이 대통령 두 번 해먹고 이제 연임을 더 이상 못하게 하는 헌법 규정 때문에 본인이 대통령을 더 할 수가 없으니까 베테예프인가요? 해가지고 젊은 사람 대통령 시켜놓고 본인은 총리를 했죠. 그리고 나서 그, 그, 저, 베테예프는 무슨 국가안보위원장인가로 다시 또 내려놓고 본인은 또 다시 대통령이 다시 돼가지고 지금 또 하고 있고, 이번에는 아예 헌법을 뜯어 고쳐가지고 예, 그냥 연임제도 이거 없애버려서 계속 할 수 있게, 대통령 계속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무리 여러 당이 있는 것을 인정을 한다고 하고 국민들이 투표해서 대통령을 뽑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것은 이제 계속해서 독재를 할 수 있는, 이거 독재라고 봐야 될 수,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이게 지금 우리가 중국과 러시아를 봤을 때 굉장히 위험천만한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언론 통제, 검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저희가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보십시오. 그냥 몇십만 명 죽여도 눈 하나 꿈쩍 안 합니다. 사람들 뭐 그냥 도시 하나 그냥 깜깜하게 그냥 가둬놔 버리고 폐쇄해 버리는 거 눈 하나 꿈쩍 안 하는 나라죠. 그리고 지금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전시 상황이라고 계엄령 막 선포하고 사람들한테 언론 단속하고 검열하고 지금 자유롭게 언론 활동을 할 수 없는 것이 지금 러시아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러시아 관영통신들이 막 선전하고 있는 것 같다 그대로 이게 사실이다라고 막 전달하는 분들 보면은 좀 갑갑한 마음이 좀 있다. 그런데 어쨌든 다시 원래 얘기로 돌아와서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뭐 아모로님도 댓글에 그런 얘기해 주셨는데 제일 걱정되는 거는 한반도입니다. 중국이 대만을 건드리는 그 순간에 김정은이 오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주에 시 주석은 중국의 군사 성장을 가속화하고 필요하다면 대만 독립에 반대한다는 새로운 활동을 선언을 했습니다. 제이십 차 대회 개막식에서 대만 독립군의 분리주의 활동으로부터 심각한 도발과 외부 세력의 대만 정세에 대한 간섭에 직면해 분리주의와 간섭에 맞서 단호하게 투쟁을 벌여 국가 주권과 영토 보존을 수호하고 대만 독립에 반대하는 우리의 강력한 결단력과 능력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었고요. 우리는 가장 성실하게 평화통일의 전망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으나 무력 사용을 포기하겠다라는 약속은 한 적이 없다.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옵션이 계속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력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대만의 무력 공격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수, 어, 이 군사 이론, 인력 및 무기를 현대화하기 위해 더 빨리 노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했다고 하고요. 군대의 전략적 능력을 향상시킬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전략적 능력을 향상시키겠다라는 이야기 안에는 핵무기 사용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저희가 너무 앞서가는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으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이다. 길데이 제독은 이천이십이 년에 공산당 대회가 열렸던 바로 그 주에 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예, 예전에 에, 마크 밀리 합참 의장이 이천이십칠 년 예, 윈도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천이십칠 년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내 생각에는 그것이 이천이십이 년이거나 잠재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대만을 중국이 먹는 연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그런 말을 해서 불필요한 우려를 만들 생각은 전혀 없다라고도 이야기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그저 멀리하길 바랄 수 없다는 것뿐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천이십이 년 안에 혹은 이천이십삼 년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불필요한 걱정을 만들어내는 걸 원하지는 않지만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자꾸 기대하는 것은 이거는 곤란하다라는 이야기이죠. 중국이 대만을 지배하고 있는지 여부는 수세기 동안 논쟁이 되어 왔었습니다. 대만은 점점 더 서구와 유대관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해왔고 최근 몇 달 동안에 수많은 군사적 무력 시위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네, 걸핏하면은 중국이 계속해서 무력 도발했던 것을 기억하고, 어, 지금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자유롭게 항해할 수 있는 권리, 그거를 이야기하면서 지금 중국의 도발을 자꾸, 어, 간섭하고 끼어드는 이런 정도 수준. 여태까지 미국은, 어, 법적으로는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애매한 입장에서 지금 대만 보호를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화끈하게 대만은 독립국가다라고 말을 못 해주었기 때문에. 예, 그런 상황, 막 만약에 그런 말을 했다가 중국과 정말 정면, 전면전을 치룰까 봐 걱정이 돼서 그랬던 것인데, 만약에 중국이 그냥 밀고 들어와 버리면 이 미국의 입장이 상당히, 예, 애매하긴 합니다. 얘기 꺼낼 수 있는 그 논, 어, 뭐라고 그러죠? 그런 거를, 예, 얘기를 꺼낼 수 있는 어떤 그 명분이 분명하게 이야기가 돼야 되는데, 대만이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명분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중국이 대만 먹겠다라고 시위를 벌이고 무력 전쟁을 벌였을 때 미국이 내놓을 수 있는 명분은 인권밖에 없습니다. 전쟁이 나면은 뭐 오만 가지 일들이 벌어지니까 인권 유린 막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인권 유린한다고 그래서 미군이 군사력을 파견한다라는 것은 약간 명분이 좀 약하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저 해군 제도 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은 어쩌면 어, 홍콩이 짓밟히는 것을, 홍콩이 보안법 통과시키고 짓밟히는 것을 그냥 전 세계가 저러면 안 된다라고 말만 했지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지금 중국이 대만을 먹겠다라고 들어올 때 그러면 안 돼라고 말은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을 미리 예상하고 이런 말을 꺼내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역시 걱정되는 것은 중국은 대만을 언젠간 먹긴 하겠으나 대만, 걱정되는 것은 북한이다. 북한이 과연 그때 가만히 있을까? 기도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다시.